네, 오른 정면도 부탁드리고요. 오른쪽 부탁드립니다. 오, 우리가 살롱드 홈즈의 주역이야. 우리가 바로 명탐정이야 하는 <laughs> 표정으로 자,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. 정면도 부탁드립니다. 위풍당당한 팔짱 끼기. 오른쪽 부탁드립니다. 네, 정면도 부탁드리고요. 아, 네. 그리고 오른쪽도 부탁드립니다. 네, 조금 길게 부탁드릴게요. 어, 우리 배우님들 걸 크러쉬 걸그룹 같아요. 이렇게 네 분이 보라트하고 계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특별한 거 준비했거든요. 네 분의 캐릭터를 보여줄 수 있는 아이템 들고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아이템을 하나씩 들어주시고요. 자, 안경도 있고요. 아령도 있고요. 네, 왼쪽부터 진행해 볼까요? 네, 왼쪽 봐주시고요. 예, 정면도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각자의 캐릭터에 맞는 물건들을 다 준비를 해주셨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떠세요? 이렇게 또 물품 들고 찍어보시니까, 그쵸? 아니, 보는 우리는 더 기대하게 되지 않아요? 이 네 분의 케미를 기대하게 됩니다. 자, <laughs> 재밌으셨나요?